大家好, 영보차이나TV 이영보쌤입니다. 오늘은 플래시 기법으로 신HSK 1급 단어 150개 완전 정복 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1급 단어 51번부터 100번까지 외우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눈으로 보면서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看见 보다, 보이다. 看见看见快 덩이, 조각, 장. 快快来 오다. 来来老师 선생님, 스승. 老师老师了 동사 뒤에 와서 완료를 나타냄. 了了冷 춥다. 冷冷里 가운데, 안쪽, 내부. 里里六 여섯, 육. 六六妈妈 엄마, 어머니. 妈妈妈妈 마 의문의 어기를 나타내. 마 마买 사다, 구매하다. 买买猫 고양이. 猫猫没关系 괜찮다, 상관없다. 没关系没关系没有 없다, 부족하다. 没有没有米饭 쌀밥. 米饭米饭名字 이름, 성명. 名字名字明天 내일. 明天明天哪 무엇, 어느 것. 哪哪哪儿 어느 곳, 어디. 哪儿哪儿那儿 그곳, 저곳. 那儿那儿呢 뭐뭐 는, 은 의문을 나타내. 呢呢 能 할 수 있다. 能能你 너, 당신. 你你年 년, 해. 年年女儿 딸. 女儿女儿朋友 친구. 朋友朋友漂亮 예쁘다, 아름답다. 漂亮漂亮苹果 사과. 苹果苹果七 일곱, 칠. 七七前面 앞, 앞쪽. 前面前面钱 돈. 钱钱请 청하다, 부탁하다. 请请去 가다, 떠나다. 去去热 덥다, 뜨겁다. 热热人 사람, 인간. 人人认识 알다, 인식하다. 认识认识三 셋, 삼. 三三商店 상점. 商店商店上 위. 上上上午 오전. 上午上午少 적다. 少少谁 누구, 누가. 谁谁什么 어떤, 무엇, 무슨. 什么什么十 열, 십. 十十时候 때, 시각. 时候时候是 뭐뭐이다. 是是，书, 책, 书, 书, 水, 물, 水, 水, 水果, 과일, 과실, 水果, 水果, 睡觉, 자다, 睡觉, 睡觉。